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공장 김쌤입니다. 신축 공장 매물 소개해드릴게요. 토지 437평, 건물 76평, 동력, 기본 동력 10kW, 천정고 8m, 40피트 트레일러 진출이 원활하고요. 넓은 마당과 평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민원 소지 전혀 없습니다. 임대료는 3,240만원. 별 5개 강력 추천 매물이고요. 곤지암 IC에서 5분 거리, 곤지암역에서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식품공장 가능합니다. 진입도로가 넓어서 대형 차량 진입이 아주 원활합니다. 횡거도는 정면과 좌측면도 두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당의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건평은 76평입니다. 신축이라 깨끗하고 아주 쾌적합니다. 정면에 높이 4m 횡거도가 보이네요. 천천히 다시 한번 천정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로로 지나가는 판넬의 높이 하나는 1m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층고 높이 7m이고요. 박공 지붕으로 전체 높이 층정고는 8m 되겠습니다. 창문이 2단 구조라 굉장히 밝습니다. 왼쪽에 화장실이 보이네요. 화장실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남녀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여자 화장실이고요. 자, 이번에는 남자 화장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변기가 보이고요. 자, 오른쪽에 양변기도 있습니다. 창문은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내부 자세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마당 굉장히 넓죠? 자, 앞마당에서 들어와서 내부 화면 다시 한번 찬찬히 둘러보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화장실이고요. 밖으로 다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